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시법령 제14강 3. 지적측량 대상이 아닌 토지 이동, 그 대상이 바로 1. 합병, 2. 지목 변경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적측량 대상이 아니란 얘기는 우리 자다가도 꿈에서 반드시 외워야 된다는 거 기억이 좀 나셔야 되는데, 지번, 예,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 경계하고 좌표는 동시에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이게 또는으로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법목면, 경자 이렇게 5가지 사항이 있는데, 지번이하고 지목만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뭐 지번만 바뀐다든가 이런 경우요. 그리고 면적 또는 경계 좌표가 바뀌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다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면적, 경계, 좌표는 변화가 없어. 자, 이거는 그대로야. 이건 그대로고, 지번 또는 지목만 변화하는 경우, 이거는 지번하고 지목만 변화하고 면적, 경계, 좌표는 변화가 없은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면적하고 경계가 변화가 없으니까 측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면적 또는 경계가 또는 면적, 경계가 다 변동할 경우에만 측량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번 또는 지목만 바뀌는 게 어떤 경우? 합병이죠. 합병. 합병 같은 경우는 두 토지를 합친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지번이 두 개 있는데 하나가 되니까 지번만 바뀐 거야. 지목은 그대로일 수도 있고 지목 변경 신청을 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지목 변경 신청하는 경우. 자, 지목 변경 이 경우도, 이게 지목 변경 신청하는 경우도 지번은 그대로 지목만 바뀌는 거야. 나머지 면적 경계 좌표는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측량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 외에 지번 변경만 하는 경우 역시 측량할 필요가 없죠. 그냥 토지 이동 조사만 해서 지적 공부를 정리하면 돼요. 근데 지번 변경은 워낙 간단하니까 주로 지번 변경은 지적 소관청이 알아서 합니다. 행정구역이 변경되다든가 지번 부여지역에 변경이 온다든가 하면 지적은 알아서 하는데, 합병이나 지목 변경 같다. 합병이나 지목 변경은 토지 소유자가 신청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배우는 겁니다. 자, 면적 경계 좌표가 바뀌어서 신청하는 경우 바로 신전분축도 신규 등록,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다 바뀌어. 신규 등록, 처음 신설이 되니까. 그리고 등록 전환되는 경우, 등록 전환되는 경우 산자 붙는 지번에서 없는 지번으로 바뀌고, 그리고 지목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등록 전환 같은 경우 면적, 경계 새로 다 결정을 해야 됩니다. 측량을 해서. 그리고 등록 전환도 방금 말씀한 대로 그렇고, 신전 분할하는 경우, 분할을 하게 되면 토지 분할할 땐 면적에 증감이 있으면 안 돼. 그래서 반드시 면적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100제곱미터의 면적을 반 50, 50, 즉 100이 50으로 바뀌는 거예요. 50으로 각각 두 개로 나뉘니까 분할하는 경우에도 반드시 또 경계도 바뀌잖아요. 새로운 없던 경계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지적 측량을 합니다. 그리고 축척 변경의 경우에도 축척 변경을 하게 되면 면적이나 경계가 변동이 와요. 그리고 축척 변경을 하게 되면 반드시 지적 측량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지적 측량 대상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배우는 거는 지적 측량 대상이 아닌 토지 이용 중에서 토지 소유자가 신청해야 되는 합병하고 지목 변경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합병 같은 경우는 합병을 할 수 있는 경우 또는 합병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합병할 수 있는 경우에 반대는 합병할 수 없는 거야. 반대로 합병할 수 없는 거에 반대는 다 합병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럼 어떤 경우에 합병이 가능한가? 자, 합병 가능한 경우부터 보면 나머지 반대가 다 합병 불가능한 거니까, 우리 처음에 예전에 제가 강의할 때 1필지, 필지의 성립, 필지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6가지 조건이 있다고 그랬어요. 혹시 그 기억나십니까? 번, 목, 소, 축, 지, 등. 이 6개. 한 필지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 이 6개가 된다는 얘기는 합병도 가능. 한 필지니까 두 필지가 한 필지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의 필지가 성립하기 위한 1필지 성립 요건 6개는 합병의 요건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6개 외에 7번째, 8번째, 이 두 개만, 9번째, 3개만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병할 수 있는 거, 그 외울 거 9가지라서 어려워할 필요가 없이 6개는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데 법목소 축지 등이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처음 듣는 것 같네요. 걱정하지 마시고 다 설명해 드리니까. 이 번 그러면 우린 지번이야. 법목령 경자를 왜 외우라고 그러냐? 그건 무조건 기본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는 자다가도 빽 일어나서 외우라고 그랬어요. 늘 나와. 지적에 관련한 법률에서는 늘 나오는 거기 때문에 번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이건 지번이야. 자, 그러니까 이건 뭐냐? 지번 부여지역. 자, 지번을 부여한 지역. 이게 동일해야 돼. 지번 부여지역. 지번 부여 지역은 동이나 리를 얘기한다 그랬죠. 무슨 무슨 동, 무슨 리 또는 이에 준하는 지역. 대부분 동이나 리예요. 뭐 인천 주안동 그러면 같은 주안동에 있어야 돼. 주안동하고 옆에 있는 학익동에 있는 토지를 합병할 수는 있다 없다? 없다. 지번 부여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자, 가능한 것만 쭉 보자고요. 자, 1필지 성립 요건이기도 해요. 두 번째, 지목 동일. 지목. 다 동일이야, 동일. 자, 여기도 동일입니다. 자, TV에 나오는 그 성동일 씨 그 동일이 떠오릅니다. 하여간 동일 같단 얘기입니다. 자, 소유자 동일. 그렇죠. 소유자가 다르면 하나의 필지가 안 되니까 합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합병이란 말 자체가 이 필지 이상을 하나의 필지로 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를 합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필지의 성립요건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축.
축척이 동일해야 돼. 네, 축척이 동일해야 돼. 축척이 다르면 축척 변경을 해야죠. 자, 이렇게 그 지번부여 지역이 동일한데 합병하고자 하는 토지의 축척이 달라, 지적도가. 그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축척을 변경하면 돼요. 그런데 그때는 뭘 안 받아도 된다? 축척변경위원회의 의결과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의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되는 경우. 그게 기억이 좀 나주셔야 돼요. 자, 축. 지는 지반이 연속, 물리적으로 연속, 평평할까? 어떤 절단면이 없다는 얘기죠. 아니면 강이나 도로에 의해서 끊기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고, 지반이. 자, 그리고 등은 등기 여부가 동일해야 돼. 등기 여부 동일. 즉 등기지하고 미등기지는 같이 합병을 할 수 없다는 얘기죠. 다만 미등기지를 등기한 다음에 합병은 가능합니다. 자, 일곱 번째는 등기와 관련된 거야. 소유권. 자, 소유권. 자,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지역권에서는 승역지 지역권이어야 돼. 승역지 지역. 요런 등기만 있어야 돼. 이 이외의 등기가 있으면 합병이 불가능해. 두 토지가 다 한 필 한 필이 요런 등기만 있으면 합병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이외 어떤 경우는 뭐 경매 등기라든가 저당권, 하나는 저당권이 있고 하나는 저당권이 없어. 어떻게 합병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만 저당권 같은 공동저당일 때, 두 토지가 공동저당일 때 등기 연월이하고 등기 번호가 같아. 저당권에. 그때는 합병이 돼요. 공동저당이니까. 그 외에는 못한다는 얘기예요. 뭐 한쪽은 압류 등기가 있고 한쪽은 압류 등기가 없다든가 이러면 못해요. 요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승역지 지역권 요 경우에는 한쪽은 요게 있고 한쪽은 소유권 같아야 되지. 일단 소유자 동의돼야 되니까 한쪽은 지상권이 있고 한쪽은 지상권이 없다든가 이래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외 등기가 없어야 돼. 이거 외 등기는 없어야 돼. 즉 저당권, 그리고 압류 등기, 가압류, 뭐 이런 근저당 이런 등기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덟 번째는 그 소유자별 공유지분이 같아야 돼. 공유지분. 그러면 가능해. 소유자가 같은데 예를 들어서 A 토지는 갑이 40%, 지분이 을이 60%, 동일한 소유자의 갑을 이쪽도 갑을, 여기도 40%, 60%, 나머지는 다 가능해. 이런 경우에는 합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A 토지는 40% 60%인데 B 토지가 50% 50%라면 이건 합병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때는 지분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소유자의 주소가 같아야 돼. 여기에 있는 갑의 주소하고 여기 있는 갑의 주소가 다르면 이 갑과 이 갑은 다르다는 얘기죠. 두 사람이 다른 사람이야. 그래서 주소도 같아야 되고 공유 지분도 같아야 되고. 자, 그런 경우. 그리고 구획정, 마지막으로 이제 도시개발계획 구역 뭐 그런 경우인데 어떤 구획을 정리해. 자, 구획을 정리할 때 구획 정리 안에 있는 토지는 상관이 없어. 그건 합병이 가능합니다. 근데 구획 정리에 있는 토지가 있고 그거 밖에 있는 토지가 있으면 밖에 있는 토지면은 합병이 안 되는 거야. 자, 이 구획을 딱 구워놨는데 도시계획 구역이고 이쪽은 비도시계획 구역이면 합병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번부여지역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면 돼요. 다른 지역이야. 합병이 안 돼. 아무리 붙어 있어도. 소유자가 아무리 동일해도 안 된다 이거죠. 자, 그 밖에 토지가 아니면 되는 거야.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것만 되고 요 밖에 있는 건 밖에 있는 것끼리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안에 있는 건 안에 있는 것끼리, 밖에 있는 건 밖에 있는 것끼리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요 9가지가 바로 합병할 수 있는 요건이에요. 그럼 합병할 수 없는 거는 이 중에 어느 하나라도 틀어지면 그 합병을 못해. 다 똑같은데 소유자가 달라. 그러면 합병이 안 되는 거야. 하나는 갑의 땅이고 하나는 을의 땅이야. 그거 어떻게 합병이 돼요? 그 누구 걸로 합병을 할 거야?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요 9가지는 다 맞춰져야 돼. 이게 이루어져야만 합병이 가는 거고 어느 하나라도 틀어지면 합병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는 대고 하나는 임야야. 그거 어떻게 합병을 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똑같이 대로 만든 다음에 합병을 시켜야지. 이런 식으로 합병은 정리를 하고, 또 합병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토지 소유자의 신청에 의해서 합병을 합니다. 다만 의무적 합병 대상이 있어. 그냥 일반적인 합병은 두 필지를 하나, 이거 중간에 가운데 경계를 말소하고 하나로 합병하니까 임의적이야. 아무 때고 본인이 하면 돼. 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거 뭐 합병해놓고도 왜 안 했냐 이렇게 따질 사람도 없고 본인의 마음이니까 그 사람이 했는지 안 했는지 아무도 몰라. 그 사람의 의사표시를 하냐 안 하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의무적 합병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의무적. 저건 임의적인가 문제가 없는데 의무적 합병 대상은 반드시 의무적이니까 며칠 이내? 아이, 눈치 빠른 분들은 무조건 60일이네. 60일. 그러고 보니까 신규 등록 60일이네. 등록 전환도 토지 분할 또 의무적 토지 분할은 60일이네. 그리고 축척 변경은 하는 거니까 등록 전환 같은 경우도 의무적인 경우에는 60일이네. 다 60일이야, 60일.
합병도 60일, 분할도 60일. 그런데 바다로 된 것만 90일이에요. 그거만 달라. 그래서 바다로 된 거는 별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도 틀리는 수험생을 내가 거의 못 봤어. 그거 하나만 90일이야. 다 60일이네, 그거. 그리고 임의적인 것들은 자기 마음대로야. 그걸 뭐 국가에서 하라 말아 어떻게 해요. 의무적인 것만. 자, 의무적인 거. 어떤 경우로 의무적 합병 대상이냐면, 그 예를 하나 들면, 자, 지역을 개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공동, 예를 들어서 A 토지가 있고, 그러니까 1201번지가 있고 1204번지 토지가 있어. 근데 이 지역을, 그리고 1207번지가 있어. 근데 이걸 하나로 합쳐갖고 공동주택을 짓기로 했어. 그렇게 결정이 난 거야. 그러면 1201번, 1204번, 1207번은 의무적으로 합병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의 주택 단지가 되는 거니까. 이런 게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소유자를, 이거는 소유자가 다르든 같든 하기로 했으면 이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이 결정이 돼갖고 조합원들의 땅이 다 다르더라도 의무적으로 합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분배를 해주면 되니까 건물을 지어갖고. 자, 이런 경우가 의무적 합병 대상이야. 자, 의무적 합병 대상은 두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 법에는 따로 구분을 안 해놨지만 우리가 공부하기 쉽게 구분을 한다면, 첫 번째는 주택법상 공동주택부지, 방금 말한 이런 공동주택부지는 이게 공동주택부지로 결정이 되면 의무적으로 이걸 하기로 한 이상 60일 이내 합병 신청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공공용 지목이에요. 공공용 지목. 공적으로 쓰는 지목들이 있어. 어떤 거냐면 철도용지, 그리고 학교용지. 개인이 사적으로 쓰는 지목들이 아니죠. 그런 거 28지목 중에서 공공용으로 쓰는 지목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도로, 제방, 학교용지, 철도, 주거, 뭐 공장용지, 수도용지, 공원, 체육용지, 이런 것들은 합병해야 될 의무가 발생하는 순간 그건 무조건 60일 이내에 합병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합병 어떻게 하냐? 합병 신청 사유서 제출하면 돼요. 합병을 신청합니다 라고 어디다? 지적소관청에 제출하면 되는 거예요. 자, 지적소관청. 그리고 첨부 서류 없어요. 그냥 거기다 합병해야 되는 사유만 적으면 돼. 이때는 합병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되고, 그 합병 시에 이제 뭐가 변경이 되냐면, 합병 시에는 자, 지번 같은 경우 토지를 합했잖아요. 그러면 경계는 다 사라져. 경계는 다 말소가 되는 거고, 지번이 예를 들어서 1201, 1204, 1207 있다면 가장 빠른 걸로 하는 거예요. 본번 중에서. 만약에 1201이 부번이 붙어 있었어. 1201-2라면 이건 제외가 되고 1204하고 1207 중에 빠른 거 1204가 되는 거예요. 합병하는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합병의 지번이 일단 당연히 변경이 될 것이고, 그 지번이 만약에 변경이 돼서 결번이 나왔으면 결번대장에 그 사유 적어서 원인 합병, 토지 합병. 그래서 결번대장 영구 보존해야 된다라는 게 기억이 나면 고맙습니다. 자, 그렇고 경계 또는 좌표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없게 된 거, 측량을 따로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냥 말소해버리면 되는 거야. 말소해버리면 돼요. 예, 경계 또는 좌표는 말소하고, 면적은 이 면적 세 개 다 합쳐버리면 돼. 합치면 면적이 똑같잖아. 그러니까 합병하는 경우에는 지적 측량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냥 합치면 되니까. 그러나 분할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지적 측량을 합니다. 왜? 경계점도 확실히 해야 되고 새로 경계를 만들고 면적을 새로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할은 지적 측량을 하지만 합병하는 경우에는 지적 측량 안 하더라. 자, 이번엔 지목 변경을 배우겠습니다. 자, 지적 측량 대상이 아닌 것 두 번째, 지목 변경은 지목을 그냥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중에서 지목만 변경하는 거야. 지목만 변경하니까 이거 뭐 합병할 뭐 측량할 필요가 없는 거, 지목만 변경하면 돼. 그러면 지목 변경 사유가 발생하면 그 사유 발생한 토지 소유자가 60일 이내, 이것도 60일 이내에 지목 변경 신청서 작성해서 제출하면 돼요. 근데 지목 변경하는 건 사유가 있겠죠. 어떤 사유, 그 사유서를 같이 첨부해서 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지목 변경에 어떤 사유가 있냐? 자, 대상 토지라고 해서 지목 변경을 하는 대상 토지. 어떤 경우에 지목 변경을 하는가? 자, 첫 번째 지목 변경 대상 토지. 관계 법령에서 토지 형질 변경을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토지 형질 변경을 해서, 자, 관계 변경 법령이에요. 형질 변경에 공사 준공이 완료됐을 때, 공사 준공. 도시개발법에 의해서 도시개발지역으로 지정이 되고 도시개발 사업을 했어요. 그러면 그 지역이 형질 변경이 된다고요. 땅이 임야했던 땅이 싹 주택, 택지로 정리가 돼. 그러면 공사가 준공되면 형질 변경, 지목 변경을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관계 법령에 의한 경우고, 두 번째는 토지나 건축물의 용도가 바뀌는 거예요. 토지나 건축물의 용도가 바뀌는 거로. 용도 변경. 자, 그냥 임야인 토지인데 주변이 개발이 됐어. 그래서 주차장으로 변경을 시켜서 주차장 사업을 해. 돈 받고 차 주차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임야에서 주차장으로 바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목 변경 신청을 하는 거예요. 지목 변경 신청. 자, 건축물이 용도가 바뀌었어. 원래는 일반 건물이었어. 그러면 되잖아요, 지목은. 근데 창고로 썼어. 그럼 건축물이 창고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창고 용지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용도를 변경하는 경우 당연히 지목 변경 신청을 해야겠죠. 자, 그리고 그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데, 자, 도시개발 사업.
도시개발사업. 이 도시개발사업하는 사업 시행자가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합병을 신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준공하기 전에. 아까 공사가 준공돼야 된다 그랬는데 준공 전에 원활한 사업 시행을 위해서 합병을 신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지목 변경 신청이 가능한 겁니다. 자, 이런데 그러면 지목 변경 신청서에 첨부 서류는 다 나오지 않습니까? 요거 보면 그리고 첨부 서류 역시 요거와 똑같아요. 자, 관계 법령에 따라 형질 변경을 했으면 공사 준공을 증명하는 서류의 사본이 필요할 것이고, 토지나 건축물이 만약에 변경이 됐으면 이 토지나 건축물이 용도 변경되었다는 서류의 사본이 필요하고, 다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이제 했다면 어떤 뭐 국공유지 같은 경우 용도가 폐지됐다면 용도 폐지됐다는 서류를 띄면 될 것이고, 그 서류의 사본을 제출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대상 토지에 따라서 서류 제출하는 첨부 서류가 달라집니다. 다만 안 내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네 번째 안 내도 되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 이제 그 개발행위 허가나 농지 전용 허가, 산지개발 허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허가 받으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지적소관청에서 다 허락을 해준 거기 때문에, 시군구청에서 거기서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허가 받은 사항에 대해서는 따로 첨부서를 안 내도 되는 겁니다. 또는 전답과수원, 전답과수원 이 상호간에는 전을 답으로 한다든가 답을 과수원으로 한다든가 과수원을 전으로 한다든가 이런 농지 안에서 이게 용도 변화하는 거는 따로 따로 서류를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 그리고 이제 지목이 변경되는 경우에는 지목을 뺀 지번 경계 면적 좌표는 전혀 변동이 없고 지목만 변하는 거예요. 지목만. 다만 지목을 변경하더라도 전체 한 필, 1필 전체가 지목이 변경되면 문제가 없는데 한 부분만 형질 변경으로 용도가 변경된 경우에는 그건 지목 변경이 아니라 토지 분할을 해야 돼. 먼저 토지 분할하고 토지 분할할 때 그 부분만 지목 변경 신청서를 내야 돼요. 그건 분할 쪽이야. 그건 지적 측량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목 변경은 한 필의 토지 전체의 지목 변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지적 측량 대상이 아닌 토지 이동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였습니다. 먼저 합병 같은 경우는 그 1필지의 구성 요소인 법목소 축지 등, 다시 한번 법목소 축지 등 요걸 꼭 암기를 하시면 좋죠. 지번 부여지역 동일, 지목 동일, 소유자 동일, 축척 동일, 그리고 집안의 물리적 연소, 그리고 등기진 등기지끼리 반드시. 요거 외에 이제 등기 관련해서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그리고 지역 임차권하고 지역권 중에 승역지 지역권, 요 등기만 있으면 되고 그 외에 등기가 있으면 저당권 같은 게 있으면 안 된다는 거, 뭐 그런 거 반드시 좀 숙지해 주시기 바라고, 지목 변경 같은 경우는 사유 발생부터 60일에 지목 변경을 하는데 지목은 지목만 변경이 될 뿐 나머지는 변경되는 게 없습니다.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합병이나 지목 변경은 면적 경계 좌표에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지적 측량을 안 한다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그 지적 측량 대상이 아닌 토지 이동을 함으로써 저번 시간에는 지적 측량 대상이 토지 이동까지 했고, 다음 시간부터는 기타 토지 이동해서 바다로 된 토지 이동 뭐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